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get understanding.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get understanding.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value wisdom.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she will lift you up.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성품예배, 성품나라, 지혜편이죠. 오늘의 말씀은 지혜의 책 잠언입니다. 지혜의 책 잠언. 지저스캐비 친구들은 진짜 이야기, 성경, 오늘 마지막 과입니다. 오늘 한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먼저 잠언 1장 1절부터 5절 개역개정과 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쉬운 성경 함께, 그리고 성품나라에 있는 성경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은 친구들 일어섰, 네, 유치부 친구들, 네, 손바닥 성경하고, 예, 단정한 태도로 하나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 1장 1절부터 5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쉬운 성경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 같이 읽어요. 시작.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이 글을 쓰는 것은 지혜와 교훈을 얻게 하고 슬기로운 가르침을 깨닫게 하고 훈련과 지혜로운 생활을 얻게 하고 의롭고 올바르고 정직한 삶을 살며 어리석은 자들에게는 사리 분별력을 주고 젊은이에게는 체험적인 지식과 옳은 것을 깨닫는 능력을 주기 위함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듣고 학식을 더할 것이며 지각 있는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다. 잠언 1장 1절부터 5절 말씀. 아멘. 자, 우리가 성경 말씀 읽었어요. 세상에는요, 예, 책들이 많아요. 자, 박사님 갖고 있는 거 진짜 성경인, 진짜 이야기인지 가짜 이야기인지. 이렇게 우리가 그 책을 보면 책 속에 스토리가 있거든요. 이야기들이 있죠. 그런데 어떤 이야기는 가짜 이야기, 어떤 이야기는 진짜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피노키오. 진짜 이야기일까? 가짜 이야기일까? 피노키오. 거짓말하면 코가 쑥쑥쑥쑥쑥쑥 나오는 거 있잖아. 진짜 이야기, 가짜 이야기. 이것은 사실은 가짜 이야기예요. 꾸며낸 이야기잖아. 사람들의 머리에 여러 가지 상상력을 발휘해서 재미있게 스토리를 꾸며낸 거죠. 그래서 이것은 아무리 좋지만 사실은 생명을 주는 진짜 이야기는 아니죠.
그러면 두껍다고 진짜 이야기일까? 아우, 이 책은 너무너무 두꺼워. 이렇게 두꺼운 거 보니까 진짜 이야기인 것 같아. 그럴까요? 두껍다고 진짜 이야기일까? 이거는 세계의 동화. 세계 속에 있는 모든 동화들을 다 모았어. 동화가 뭐예요? 네, 우리에게 교훈이 되거나 재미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상상해서 창의력을 발휘해서 꾸며낸 이야기가 동화죠. 네, 아쉽게도 이렇게 두꺼운 동화책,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이렇게 재미있는 동화책도 사실은 진짜 이야기는 아니에요. 진짜 이야기는 성경이에요. 이 성경은 굉장히 두껍지만 구약, 신약 이렇게 나눠져서 구약은 예수님 오시기 전의 이야기, 신약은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행하셨던 이야기, 그리고 앞으로 될 일들을 이 성경 안에 쓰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경은 진짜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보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옳은 길로 가게 되고 죄인들도 이 책을 읽으면서 회개하고 생명을 얻는 놀라운 일들이 이 성경을 읽은 사람들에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성경을 best way, best book, 아주 베스트 중에 베스트. 그러니까 최고의 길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는 책이다. 그래서 이것은 정말 베스트셀러. 예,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세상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팔려진 책, 읽혀진 책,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은요, 이 두꺼운 이야기가 정말 진짜 이야기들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 속에는 어떻게 하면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까? 이런 놀라운 전략들과 그런 많은 지혜로운 것들을 다 담겨져 있는 것들이 바로 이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책을 읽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도 알게 돼요. 어떻게 구원받는지도 알게 되고요. 어떻게 천국 갈 수 있는지도 알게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과 예수님과 친구가 되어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지도 이 책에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사랑해야 돼요. 우리 사랑해요 성경 한번 해볼까요? 시작! 사랑해요 성경. 네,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빛과 면류관을 주신다 그래요. 그런데 그 중에서 오늘 선생님은 잠언이라는 책을 소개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모두가 이 잠언만큼은 한 번씩, 한 번이 뭐야? 매일매일 읽어. 왜냐하면 지혜를 주니까. 그래서 지혜의 완성이 바로 잠언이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이 성경을 지금 갖고 계시면 한번 잠언이 어디 있나 찾아봐. 여러분 성경 하나씩 다 갖고 있죠? 잠언 어디 있나? 오, 시편 앞에 욥기, 시편, 욥기 찾아봐. 어디 있나? 찾아봐. 어이구, 욥기 있고 시편 있고, 시편을 지나가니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잠언 나와라. 네, 잠언 나왔어. 잠언 찾은 친구. 예, 잠언 빨리 찾아봐. 잠언 찾아봤어? 네, 잠언 찾은 친구 이렇게 펴서 잠언 하고 써 있는 데를 한번 펼쳐봐봐. 와, 만약에 아우 성경이 너무 두꺼워서 찾을 수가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오늘 교실에 가서 한번 찾아봐. 성경에 잠언이 어디쯤 있을까 하고 한번 펼쳐보세요. 잠언 찾았어요? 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잠언에 대한 이야기가 이 속에 있는 거예요. 잠언은 몇 장까지 있나 한번 이렇게 펼쳐봐. 몇 장까지 있나? 1장, 2장. 이렇게 성경은 잠언은 우리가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챕터를 나눠놨거든요. 1장, 2장, 3장, 4장. 그리고 더 쉽게 1절, 2절, 3절, 4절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같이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오늘의 수수께끼 두두두두두두두 잠언은 몇 장으로 되어 있을까? 아는 사람? 네, 몇 장으로 되어 있어요? 맞아요. 31장. 몇 장? 31장. 그래서 옛날에 박사님은 너희들처럼 어렸을 때 하루에 한 장씩 꼭 읽었었어요. 성경 갖고 다니면서 하루에 한 장 학교에서 다 읽을 수 있도록 쉬는 시간마다 읽고 잠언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너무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잠언을 하루에 한 장씩만 읽어보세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읽어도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31장 한 달 동안 계속 읽는 거죠. 오늘은 한 장, 내일도 한 장, 내일도 한 장, 내일도 한 장. 그러면 12월 한 달, 1월 한 달이 쫙 다 끝나버려. 아하, 좋은 생각. 2022년 1월 달에는 우리 온 식구가 잠언 읽기 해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이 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우와, 그러면 이 친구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어마어마한 지혜를 선물로 받을 거예요. 온 식구가 앉아서 잠언 1장, 내일은 잠언 2장, 한 장 한 장 읽어가면 1월 한 달이 31장 끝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재밌어요. 한번 한 장씩 읽어보세요. 또 이렇게 따라 쓰기 하는 친구들은 한번 따라 써봐요. 하나님이 지혜를 얻는 방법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 정말 신기한 책이에요. 특히 이 구약에 나와 있는 이 잠언은 작가가 누구예요? 작자. 이거 이렇게 글을 쓰는 작가를, 글을 쓴 사람을 작가라고 하는데 잠언은 누가 작가예요? 맞아요. 솔로몬 왕이에요. 솔로몬 왕, 우리 일과에서 배웠잖아요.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주세요. 지혜롭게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던 솔로몬 왕처럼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지혜와 놀라운 축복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경을 사랑하는 거예요. 특히 잠언을 사랑하면 솔로몬 왕처럼 돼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받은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서 그런 많은 생각들을 얻었던 것들을 이 잠언에다가 쓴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잠언을 읽으면 솔로몬 왕의 지혜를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잠언, 지혜로운 책, 잠언이라고 불렀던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이 솔로몬 왕이 얘기했어요. 너희들이 이 지혜를 얻으면 많은 유익이 있어. 그래서 어떤 유익인 줄 알아? 그러면서 굉장히 지혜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했거든요. 어떻게 무슨 말을 했을까? 솔로몬 왕은 이런 말을 했어요. 지혜는 보석보다 값져. 그러니까 내가 얻고 싶고 탐하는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솔로몬 왕은 이 지혜를 보석이라고 그랬어. 네, 우리가 보석을 얻는 것보다 지혜를 얻는 것이 더 값지다고 이야기한 거죠. 그리고 이런 말도 했어. 게으른 사람들아, 가서 개미들이 사는 것을 살펴보고 지혜를 얻어라. 오, 개미 봤어요? 오늘 바깥놀이 시간이나 점심 먹고 놀 때, 그리고 숲속에 가서 개미들을 한번 보세요. 개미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몰라. 그들은 계속 일해. 막 그냥 요만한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우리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정말 에이, 이거 갖고 왜 이렇게들 그래 이러지만 그 개미는 계속 먹을 것을 구하고 계속 움직여서 겨우내 자기들이 먹을 음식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차곡 쌓아두는 거야. 개미의 일생을 한번 들여다봐요. 솔로몬 왕은 게으른 사람에게 그렇게 말했어. 에구 누워서 잠만 자고 에구 누워서 놀기만 하는 이 사람아, 이 게으른 사람아, 가서 개미가 어떻게 일하는지 어떻게 사는지 한번 봐봐. 여러분, 오늘 한번 개미집을 발견해보고 개미가 어떻게 사는지 한번 보세요. 아주 부지런해요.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되 재미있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많은 것을 약속하고 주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 있지. 날마다 공수표만 발휘하는 사람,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비를 내리지 않는 구름과 같아. 뭐 이렇게. 비는 어디서 내려요? 그렇지, 구름들이 모여서 구름이 비가 돼서 물이 돼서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약속해놓고 주지 않는 사람은 구름 같아. 뭐 하지 않는? 비를 내리지 않는 구름 같아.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말도 했다. 마음이 즐거우면 얼굴이 환하지만 근심하는 마음은 너를 상하게 한다. 아, 이건 지혜로운 말인 거예요. 이건 과학적이기도 해. 우리가 마음이 힘들고 슬퍼도 언제나 괜찮아, 할 수 있어 하고 환하고 밝은 얼굴로 웃는 얼굴을 긍정적인 태도의 성품을 갖고 있는 사람은 병이 없어. 그런데 날마다 우울하고 날마다 기분 나빠하고 너 때문이야 이러면서 날마다 속상해하는 사람은 병이 생겨. 근데 이거는 나중에 이거 과학자들이 다 발표했어. 그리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웃음 치료라고 하는 것까지 연구해냈어. 불치의 병? 죽을 병에 걸렸는데 맨날 웃고 깔깔깔깔거리고 재밌는 생각하다 보니까 그 병이 없어졌던 거지. 이런 일들이 사실은 정말 있는 일인데 성경에는 그 오랜 세월에 미리 예언을 했어. 이게 바로 솔로몬의 지혜인 거야. 그리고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 이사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교만하면 넘어지는 것의 앞잡이래. 그래서 교만한 사람하고는 사귀면 안 돼. 교만하면 망해. 언제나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게 다 성경 잠언에 나와 있는 말이거든. 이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대로 되겠지. 그런데 이 말씀을 한 번도 읽지 않은 사람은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꼭 성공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꼭 지혜를 얻고 싶은 사람은 이 잠언의 말씀 혹은 이 성경 말씀을 다 읽는 사람이 돼야 돼. 그리고 이 잠언 31장 속에는 꼭 솔로몬 왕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굴이라는 사람도 정말 좋은 지혜로운 글을 많이 썼어. 아굴.
솔로몬 왕의 신하이기도 한데 그는 정말 지혜로운 기도를 했다? 어떤 기도를 했는 줄 알아? 하나님, 저에게 너무 부자가 되지도 말고 너무 가난하게 하지도 말아주세요. 너무 부자가 돼서 하나님을 없다고 할까봐, 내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부인하게 될까봐 두렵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난해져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봐 두렵습니다. 이런 말을 했다? 얼마나 지혜로워? 우리가 이런 지혜로운 말들을 얻고 싶고 그런 마음을 배우고 싶으면 성경을 읽으면 된다는 거지. 특히 잠언은 너희들이 읽기에도 너무 쉬우니까 새해에 꼭 잠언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야. 31장에는 어떻게 배우자를 잘 만날 수 있을까 이러면서 솔로몬의 어머니가 자기 아들을 위하여 어떤 여인을 만나면 좋을지, 6학년 친구들은 이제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가서 특히 이제 그 막 연애도 하고 싶고 여자친구도 사귀고 싶고 막 이럴 텐데 어떤 사람을 사귀어야 하는지 이런 게 잠언 31장에 나와 있거든. 와, 신기하지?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 삶, 우리가 생활하는 것과 별개의 그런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 내가 읽고 지혜를 얻어서 옳은 길로 가게 하는 아름다운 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토록 변함없는 책. 모든 책은 다 변하지만 성경은 안 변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궁금하지. 세상의 끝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놀라운 비밀도 바로 이 책 안에 있어요. 오늘 지혜의 성품을 배우는 마지막과 성경 이야기. 이 지혜의 성품 마지막은요, 성경을 읽을 때 지혜의 성품을 얻을 수 있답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을 날마다 읽고 성경을 날마다 묵상할 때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승리하고 다니엘처럼 강해지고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내 안에 거룩한 영들이 있음이라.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니엘처럼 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저자들처럼, 다윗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면서 사랑하는 우리 직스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나도 이 지혜의 책인 성경을 읽고 싶어요. 그리고 나도 성경을 열심히 읽을래요. 네, 손 들어보세요. 네, 우리 친구들 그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 지혜의 완성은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것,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모든 지식의 근원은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유일한 책, 성경 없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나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래요. 하는 친구들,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주님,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래요. 말씀을 읽을래요. 말씀대로 살아갈래요. 하고 하나님께 결단하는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보죠. 하나님 아버지, 이름 불러가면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지혜의 책인 성경을 우리 친구들이 가장 사랑하는 책이 되게 해주세요. 이 말씀대로 사는 귀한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성경으로 즐거워하고 성경을 묵상하는 지혜의 영이 충만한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귀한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입술로 하나님께 고백해 보세요. 그리고 결심해 보세요. 내가 이제부터는 성경을 읽겠습니다. 방학 동안에도 읽고 새해가 되면 성경을 더 많이 읽고 하루에 한 장씩 잠언을 읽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한번 기도해 보세요.
주님 내게 말씀하시네. 너는 나의 형상이라.
고마우신 아버지, 이제 지혜의 완성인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근원자 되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성경을 매일매일 읽게 하시고 특별히 지혜의 책인 잠언을 읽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매일매일 성경을 묵상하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읽고 힘을 얻어 하나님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귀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지혜의 근원자 되시며 지혜의 근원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리고 우리를 오늘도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동행하시며 가르쳐 주시며 보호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